하성아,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저기 사람 막아. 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하성이 나이스! 하성아!
이대로 두드림 화이팅! 계속 가자!
가, 오늘 가! 끌지 말고 가! 그냥 덤비지 말고 패스 줘. 가! 오늘 앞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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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몸싸움 지지 마!
가자!
몸싸움 절대 지지 마! 하성이 뒤에 있다! 하성이 뒤에 있다! 슛!
아.
오냐, 가. 나이스, 나이스. 가. 가, 가. 몸싸움 절대 지지 마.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두드림! 두드림 화이팅!
슛!
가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12번 경기 예정되어 있는 12번 경기 3학년 결승은 두드림 A와 한양 유소년 팀입니다.
슛! 오냐, 슛! 잘 잡고 옆에 하성이도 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12번 경기로 예정되어 있는 3학년 결승 경기는 두드림 A와 한양 유소년 팀입니다.
패스! 오냐, 가! 나이스! 가, 가, 가! 오냐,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신있게. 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 오냐, 받아줘, 받아줘. 빨리 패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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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몸싸움 밀리지 마. 오냐, 일어나, 빨리 일어나. 가!
하다가
나이스!
전에 두드림 여기 말고 두드림 있는데 있잖아요. 거기 밖에 운동장에서 하다가 저 1대 0밖에 안 되고 끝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냐, 몸싸움 밀리지 마. 끝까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오냐, 옆에. 벌려, 벌려. 가! 가! 일어나, 가, 가, 가! 빨리 가! 붙어, 붙어, 붙어! 오냐, 붙어, 어깨부터 넣어. 좋았어, 가. 가. 가자, 가자! 오냐, 패스 받을 준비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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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하성아, 올라가! 슛!
응원분들에게 알립니다. 현재 이벤트 구역에서 다양한 이벤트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기록에 따라 참가 기념품, 기념품도 증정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냐, 공 잘 받아야지. 반대! 하성이! 오냐, 뒤에 하성이 있다.
추가로 축구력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풋볼 챌린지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공 찾아와, 찾아와. 하성이 줘. 하성이 가. 슛! 오냐, 끝까지! 붙어, 붙어.
다시 해야 돼!
자, 두드림 파울, 두드림 파울. 하성아, 잘 한라볼 할게, 한라볼. 잘 끊었어. 사람 막아, 사람, 사람, 사람. 가자.
다시 하면 돼! 할 수도 있어! 할 수 있어, 두드림!
아이고, 오냐, 야, 드리블, 드리블해, 드리블해.
다음 경기 11번 경기 안내드리겠습니다.
드리블해, 가.
2학년부 A구장 두드림 A 표선FC, B구장 두드림 B 제주유소년FC.
오냐, 하성이, 하성이 줘, 하성이 줘. 아까 왔다고. 가, 가, 가.
11번 경기 2학년부 A구장 두드림 A 대 표선FC, B구장 두드림 B 대 제주유소년 팀들은 각 구장에서 미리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냐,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못 돌게! 못 돌게! 나이스. 가, 슛.
두드림!
오냐, 뒤에, 뒤에, 하성이. 오냐, 공 받을 준비해야지. 받을. 뒤에, 뒤에. 홍현이. 오케이, 슛. 슛. 오냐, 받을 준비해. 헤이 패스해. 하성아, 받아줘. 나이스. 가. 오냐, 가.
오냐, 헤이 패스!
운영본부에서 알립니다. 11시에 진행되는 레전드 클래스 참가자들은 운영본부로 오셔서 참가 검인과 함께 참가 기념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11시에 진행되는 오전 2세션 레전드 클래스 참가자들은 운영본부로 오셔서 참가 기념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온야, 벌려서 받아줘. 온야, 말해, 말해, 말해. 가, 가, 가! 온야, 반대 하성이 있다. 가서, 나이스. 슛! 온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가! 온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끝까지. 뒤에, 옆에 하성이 있다, 하성이 있다! 나이스. 아이고. 가자. 온야, 옆으로 벌려, 벌려, 벌려! 온야, 붙어, 붙어, 다시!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앞으로! 가자! 온야, 옆으로 벌려, 벌려, 벌려! 헤이 패스! 온야, 옆으로 벌려서 패스 달라고 해. 너 한 번 더 하면 너 똑같지만 한 번 더 봐. 온야, 앞으로 가. 밀리지 마, 밀리지 마. 하성이 줘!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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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붙어. 좋아, 밀리지 마. 하성이 줘. 하성이 줘! 앞으로 가! 가! 하성아, 벌려, 벌려, 벌려! 붙어, 붙어, 붙어. 가! 하성아, 가! 아, 올라. 올라, 올라. 나이스!
우리 팀이 이겼죠.
동현씨 불었어요. 동현씨 불고 있어요. 동현씨 불었어요. 미리 불었어요. 라인업 해주세요.